최근 뻔한 대출 때문에 거절이 되셔서 새로운 대출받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낮은 금리로 당일에 이백만 원까지 빠르게 승인받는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한 조건만으로 누구나 쉽게 신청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. 끝까지 보시면 돈 걱정 확 줄어들 겁니다. 급히 돈이 필요하지만 기존 대출은 절차가 복잡하거나 심사에 시간이 걸려 당일 자금을 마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신용점수가 낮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은 대출 거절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더 고민이 크실 겁니다. 어떻게 하면 빠르고 간단하게, 게다가 낮은 금리로 신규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오늘 소개할 방법은 간단한 조건만 충족하면 누구나 당일에 이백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이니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대출의 특징을 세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. 낮은 금리로 높은 이자 부담 없이 자금을 마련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간편한 절차로 승인이 되기 때문에 소득증빙이나 복잡한 서류 제출이 필요 없고 본인 명의 휴대폰과 계좌만 있으면 됩니다. 당일 승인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심사 결과가 오 분 내로 나오고 승인 즉시 입금됩니다. 신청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신규 대출 신청이 가능한 홈페이지로 접속한 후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하셔서 해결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기존에 대출이 거절되어도 승인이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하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손해 없이 저금리로 쓸 수 있으니 꼭 신청하셔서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해보세요.